안녕하십니까, 알뱅이TV의 알뱅입니다. 알병! 오늘도 섬으로 갑니다. 여기가 대부도 방아머리 한 군데. 이 섬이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닙니다. 쉽게 갈 수가 없는 곳이지. 아무나는 갈 수 있지만은 하루에 배가 한 대밖에 안 뜹니다. 한 1시간 반을 타고 있는데 와, 오래 걸려요. 오래. 날씨가 죽이줍니다. 아, 날씨 죽인다. 드디어 입도합니다. 한 2시간 탔죠? 1시간 40분. 1시간 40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풍도. 자, 들어가 보입시다. 저희가 가려고 하는 곳은 풍도에서는 뭐 박지가 거의가 아니지 뭐 하나밖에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선착장에서는 한 1시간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오늘은 또 겉부뱅님하고 같이 왔는데 어제 서울에서 겉부뱅님네 집에서 하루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왔습니다. 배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와, 오르막이. 겉부뱅님 아직 시간이 많이 이릅니다. 한 12시 됐나? 12시 34분입니다. 덥네요. 아, 배에서는 바람이 좀 많이 불고 해가지고 괜찮았는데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보고 있습니다. 트레킹 좀 하다가 어차피 빨리 도착해도 뭐 할 거 없거든 가서. <laughs> 여튼 좀 걸으면서 풍경도 좀 감상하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반이면 뭐 금방이지 아닙니까? 이제 반 정도 왔답니다. 아니 반 정도 왔는데 올라올 때까지 와, 오르막이네. 오늘 아마 view가 진짜 끝내줄 겁니다. 날씨가 더럽게 좋아가지고 오늘 <laughs> 멀리까지 온 보람이 있는 것 같네요. 모르지 또 가봐야 합니다. 여튼 배에서는 백패커 저희 말고는 한 분 계셨는데 해안 산책로, 해안로 해안로 쪽으로 가시던데 아마 트레킹 좀 하시다가 오시는 것 같아요. 박지가 몇 개 없습니다. 그냥 몇 개가 아니라. 파이팅! 군사지역인데 이게. 길이 없다, 길이. 아니, 잘 보고 저기 바로 있는데.
야, 저걸 어떻게 보냐?
아니, 여기 바로 있는데. 국방의 의무를 다하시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병! 와, 이 관리가 아예 안 됐구나. 겉부배님이 길을 만들었으니까.
야, 이씨, 다리 묻었어. 새 신발인데.
아, 빨리 어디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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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오, 거기 새인데? 오씨.
<laughs> 벌한테 쫄아가지고.
아, 너무 좋은데?
와, 이 벌 한번 쏘이고 나니까 기겁을 하네. 와, 장수말벌한테 쏘인 것 같습니다. 와, 아, 벌은 버리고 순하네. 여기가 마른 산책로라고 하는데 뭐 힘든 코스 그런 건 아닙니다. 너무 시원하네요. 좋고 길도 뭐 관리까지는 아닌데 여튼 마음에 듭니다. 형님들 추천드립니다. 풍도! 근데 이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막 사마귀 막 날아다니고 막 벌, 항상 벌. 아, 이렇게 거미줄도 많고. 남자입니까? 벌. 장수말벌만 아니면 된다. 오늘 막 날씨가 내하고 많이 닮았네. 왠지 작은 축소시켜 놓은 굴업도 같습니다. 아, 지긴다. 오길 정말 잘했다.
따봉.
I was out of town to find myself a way to get myself out of this world. You were not about, and I blame myself. I should have blamed myself, or that's what I've heard. And now it's late at night and the sun is out. But can we just go and spend it all where we wanna be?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예, 가이라인을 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해야지, 예정이 아니라. 밤에는 모르겠어요. 아, 바람이 안 불어야지 잠을 잘 자는데.
We were out of line, Out of our minds, we could have fantasized about nothing more. And now it's late at night and the sun is out. What can we just go and spend it all where we wanna be? It's late at night and the sun is out. What can we just go and spend it all where we wanna be?
힐레베르그의 알락2, 힐레베르그의 로겐. 이렇게 피칭이 끝났습니다. 이 흔들림조차 없네. 전실 문은 열어놓겠습니다. 아직 안은 더워가지고. 와요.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도 도움을 많이 줘가지고
아, 그런 말은 하지 마십시오, 형님. 예?
시작하게 됐는데 아, 괜히 한 것 같아요.
내가 꼬셨지. 해라고. 고생해봐라고. 아, 근데 술이 모자라겠다 진짜.
그죠?
아, 형님들 할 게 별로 없습니다. 예. 맥주 한 캔 마셨는데 뭐 피칭하고 맥주 마시고 영상 어느 정도 찍고 했는데도 3시, 와, 2시 58분입니다. 좀 늦게 오고 싶었는데도 배가 없으니까 딱 한 대 있거든요. 할 게 없네. 메뚜기가 겁나 많습니다 진짜. 매 선생님 4시 반이 됐습니다. 4시 반. 아, 박지를 너무 일찍 왔다. 와, 근데 여기 박지는 진짜 뷰가 죽이줍니다. 한잔 하지 형님.
일단 아껴 먹어야겠다.
뭐를요?
술을 술 많이 사오라고 했지 너.
아니, 얘기를 해줘야지 형님.
야, 그걸 네가 알아서 사야지. 씨.
아니 여러분, 저는 항상, 예, 오늘 소주가 조금 모자라긴 한데 정량대로 사왔습니다. 저는 항상 맥주 3캔에 소주 640ml 한 병, 그런데 한 500ml 정도 들고 왔습니다.
아니, 맞아요?
뭐가?
잔.
<laughs>
아니, 이래 크다고요?
응.
와요! 유튜브 왜 이래 열심히 하세요?
뭘 열심히 해? 대충대충 찍고 있는데.
아, 열심히 안 한다.
아니지, 열심히 하지.
<laughs> 열심히 안 한다.
많이 하지, 아니지. 겁나 열심히 하지.
형님들, 예, 겉부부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힘들어요.
<laughs> 이게 술잔 아이가? 잔이 겁나 큽니다, 형님들. 국물 한신닭발 됐네. 한신포차 가봤지, 형님? 형님 나이에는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폭력 멈춰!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익숙하게 생겼죠, 형님들? 예, 형님들 손하고. 여러분, 벌써 일몰이 시작됐습니다. 아, 지기네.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섬 바로 위에 해가 떨어지고 있는데, 와, 지기줍니다.
Had a few kids, bought a new house, promised you heaven, but it never did work out. Got a new job and moved uptown. I bought you everything, you never questioned why.
와, 일몰 이미 끝났습니다. 지기주는
야, 내 텐트야. 아, 진짜. 와.
빠빠라빠. 아, 뜨거라 씨.
아우.
떡국은 다 먹고, 아, 오랜만에 갓뚜기 옛날 떡국 먹었는데 맛있었죠?
어.
안 뜨겁잖아요.
네.
와요.
아, 이거.
와, 여기 형님들 야경이 잔잔한 불빛들이 이렇게 가로로 지기줍니다. 보여드릴까요? 당연히 보여드려야지.
와.
빠빠라빠.
떡국죽.
떡죽. 네. <laughs> 아니 방금 왜 쳐다보셨습니까? 아니 떡죽 맞잖아 형님.
맞지?
술이 이제 이거하고 한 캔 남았죠? 한 캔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술을 너무 작게 사왔네. 진짜 뭐 이거 먹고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랑 이제 맥주 한 캔 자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좀 더 찍을까 예. 역시 라면은 신라면. 사나이를 울리는
농심 신라면.
구독. 예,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벽 한 5시쯤에 한번 깼었는데 추워가지고 바람막이를 다시 입고 잤습니다. 지금은 한 8시 됐는데 텐트가 좀 젖었어요. 보이시죠? 눈 뜨자마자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잘 잤습니까 형님? 아침 먹을 것도 없고 바로 철수 준비하고, 예, 마을로 내려가서 12시 배 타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잠은 개꿀잠. 꿈을 꿨는데, 꿈 꿨으면 잠 잘 못 잔 건데 꿈을 좀 더러운 거 꿨습니다. 예. 여튼 <laughs> 아침부터 꿈 얘기하는 거 아닌데 정리해가지고 철수하겠습니다.
이제는 동계 침낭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아침에 해 떴을 때는 더운데 새벽에는 춥습니다.
알병아, 빨리빨리 빨리빨리.
예. 뭐가 그리 급합니까? 예.
더워.
느긋하게. 예.
알병아, 빨리빨리.
예. 잘 갑니다. 예. 뭐가 그리 급합니까?
배고파.
우씨! 와, 벌새끼들. 와, 기급했네. 구독. 이렇게 패킹 철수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저희가 머물렀던 자리는 아주 깔끔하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겉부부님이 머물렀던 자리. 예. 그리고 제가 머물렀던 자리. 쓰레기. 여기 안산시에 있는 풍도 그렇게 작지도 그렇게 크지도 않은 섬인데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가 박지가 제일 유명한 곳이 북배라고 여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데는 모르겠어요. 예, 뭐 데크도 있는 것 같던데 확실하게 정확하게 정보를 찾아보진 않았습니다. 저희도 대충 검색해 가지고 왔는데 아, 죽이줍니다. 진짜 날 좋을 때 오면 작은 굴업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여튼 저희는 이제
안녕하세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하산 길은 한 2시간 걸리지 않겠나. 오늘은 다른 길로 갈 겁니다. 해안길로 해가지고 약간 둘레길, 예, 둘레길로 해서 내려갈 생각인데 아마 한 2시간 걸리지 않나 싶습니다. 예, 여튼 오늘도 역시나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었다 갑니다.
싶었는데.
또 형님들 다음에는 이제 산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 물론 여기도 산이지만은 바다가 없는 산, 운해를 보고 싶습니다. 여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알병!
형님들 여기 추천드립니다. 근데 어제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마을 이장님께서 여기 야영하는 걸 좀 원치 않으신다 그런 채팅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모르겠습니다. 예, 야영 금지는 아닙니다. 현수막이나 뭐 없는데 산림청이라든지 뭐 알아본 건 아니지만은 예, 판단은 행님들 하십시오. 혹여나 오시게 되더라도 쓰레기는 항상 아시겠지? 기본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가 편의점이라든지 슈퍼가 없습니다. 작은 민박에 매점처럼 필요한 물품 몇 가지만 이렇게 판매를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문을 뭐 거의 뭐 마음대로 문을 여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필요한 거 있으면 밖에서 다 사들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지? 개꿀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예? 왔던 그 길이라고요? 구독. 아, 임도로 내려왔습니다. 아, 장수말벌. 하산길인데 장수말벌 뒤진 걸 봤습니다. 또 발가락 쑤시네. 아, 장수말벌한테 쏘인 것 같습니다. 와, 저만한 거에 진짜 내방 쏘있습니다. 형님들. 말벌 조심하십시오. 아시겠지?